너무 약해. 조금만 올려줘봐.
조금 더요?
아니, 너무 세. 조금만, 조금만 줄여줘. 조금만.
더 내려요?
너무 줄였잖아.
그냥 이걸로 하세요.
야, 이 선이 있으면 얼마나 편해. 세게 하다가 약하게, 세게, 약하게. 야, 이거 있으면 정말 편해, 정말. 안녕하십니까, 세다용접기 조프로입니다. 아크 용접하면서 이런 고민 많으시죠? 용접하는데 구멍은 기본, 용접봉은 달라붙고 전류 조절하러 왔다 갔다 시간만 낭비하셨던 분들, 그 고민 한 방에 해결해 드립니다. 초보자도 구멍 안 내고 깔끔하게 용접할 수 있는 아크용접기, 바로 세다 펄스 아크 용접기인데요. 이 용접기는 장점이 정말 다양한데 첫 번째는 펄스 기능인데요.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용접봉이 녹으면서 철판이 뚫리는 건데요. 근데 이 제품은 전류가 자동으로 조절되는 펄스 모드 덕분에 구멍 없이 안정적인 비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진짜 용접 초보라도 깔끔하게 용접이 가능한데요. 두 번째는 리모트 선인데요. 전류 조절을 가까이서든 멀리서든 다양하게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넉넉한 길이의 리모트 선으로 용접 위치가 멀거나 높은 곳에 있을 때 본체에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 리모트 컨트롤로 끝! 초보자분들은 전류 맞추러 본체까지 정말 많이 왔다 갔다 하죠. 이제는 리모트 선으로 해방시켜 드립니다. 리모트 선으로만 조절이 가능하냐고요? 리모트 선이 없어도 본체에서도 자유자재로 전류 조절이 가능합니다. 잠깐, 이렇게 편리한 리모트 선을 공짜로 모든 분께 드리고 있는데요. 세 번째는 현장에서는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 VRD 전격 방지 기능이 있어서 자동으로 전압을 낮춰줘서 안전하게 오래 쓸 수 있는 용접기입니다. 네 번째는 용접봉이 달라붙어 난감한 경험 많으셨죠? 핫스타트 기능으로 지긋지긋한 용접봉 들러붙음을 버튼 하나로 해결해 드립니다. 케이스는 스테인리스 재질로 되어 있어서 녹슬지 않고 언제나 새 것처럼 오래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딱 봐도 프로 장비 느낌 나지 않나요? 에이에스는 어떻냐고요? 지금까지 아크용접기만 오만 대 이상 판매한 품질로 조프로가 직접 보증하는 제품입니다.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책임지는 브랜드. 초보자도 프로처럼 오래 안전하게 용접할 수 있는 용접기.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펄스 기능으로 구멍 없이 깔끔하게, 리모트 선으로 전류 조절은 한 손으로 편하게, 스테인레스 케이스로 오래 써도 새 것처럼. 이게 진짜 프로 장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다 펄스 아크용접기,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서 확인해보세요. 형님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조프로였습니다.